안녕하세요. 가볍게 책 읽기입니다. 북튜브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요. 벌써 구독자 수가 삼백 명을 넘었습니다. 정말 정말 구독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입니다. 지은이는 세이노고요. 데이원 출판입니다. 세이노는 누구일까요? 네, 필명 세이노는 현재까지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 no라고 말하라, say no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즉 올해 기준 순자산 천억 원대의 자산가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천구백오십오 년생이고요. 의사의 장남으로 태어나 서너 살 유년기부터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전 재산을 사기로 모두 날린 후 사망하면서 친부모를 모두 여의고 고교 시절부터 생활고에 크게 시달렸다고 합니다. 고교 삼 학년 때 건강과 가난 때문에 휴학하고 친구 아버님과 친구들의 투자를 받아서 사업을 했는데 실패한 후 복학하여 고교를 사 년 만에 졸업하고 입대했습니다. 공군사병으로 복무하는 동안 군부대 부동산 관리 업무와 도서관 관장을 맡았고 제대 후 영어 공부에 몰두하여 미 팔 군 내 메릴랜드 대학 분교에 입학하였다고 합니다. 학비를 벌고자 보따리 장사부터 시작해서 과외, 입시 영어학원, 번역업 등을 했습니다. 학연, 혈연, 지연, 정치적 배경 없이 홀로 현재 자산을 이룩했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의 아시아 지역 부사장직도 겸임했고 사업상 칠십여 개국을 여행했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 경영했던 회사들은 수출탑과 산업훈장을 받았으며 인재경영 대상 후보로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는 사업을 줄여왔고 광범위한 독서, 음악, 영화 감상을 즐깁니다. 가장 좋아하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 사람을 가르치고 깨우치는 것이며 가장 싫어하는 것은 접대 술자리, 기업 정치가들, 부자인 척하는 자들의 bluffing. 그리고 다른 일반 책보다도 책 가격이 무척 저렴한데요. 이 책으로 인한 이익을 벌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책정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북은 현재 영 원입니다. 무료로 배포되고 있으니까요. 꼭 구입하셔서 관심 있는 분들은 무료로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문 낭독하겠습니다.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나는 주먹으로 피가 나오도록 방바닥을 치고 거울을 깨부순 적도 있었다. 내가 어린 시절 이발소에는 대부분 푸시킨의 시가 걸려 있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우울한 날들을 견디면 믿으라. 기쁨의 날이 오리니. 마음은 미래에 사는 것, 현재는 슬픈 것, 모든 것은 순간적인 것, 지나가는 것이니. 그리고 지나가는 것은 훗날 소중하게 되리니. 나는 이 시가 참 싫었다.
내 삶은 수제비로 범벅이 되어 있는데 슬퍼하지도 말고 노하지도 말라니, 희망은 안 보이는데 견뎌내라니, 세상은 이른바 배웠다는 위선자들로 가득 차 있는데 기쁨의 날이 올 것을 믿으라니, 돈봉투를 안 가져온다고 나를 책망한 담임은 어느 날 모범교사로 칭송을 받고 나중에 교장까지 되었다. 나는 자원 입대했는데 멀쩡한 부잣집 친구들은 징집 면제되고, 그런데 지나가는 시간이 훗날 소중하게 된다니, 그것을 나보고 믿으란 말인가? 나는 세상에 대한 나의 분노를 폭발시키고 싶었다. 그래서 영화 쉰들러 리스트의 주인공처럼 세상이 뒤집혀질 전쟁을 기다렸던 적도 있다. 그러나 그렇게나 세상을 욕하고 가르침을 줄곧 뱉었지만 정작 나 자신도 크게 다를 바 없었다. 언제나 눈이 시뻘겋게 일확천금만을 노리며 한탕할 기회만 노렸고 아무 하는 일도 없이 꿈틀거리기만 했다. 나는 내가 혐오스러웠다. 내가 분노해야 할 대상은 세상이 아니었다. 나 자신이었다. 만일 당신이 말초신경이나 자극하는 것들에 현혹되어 채팅, 게임, 공짜 사이트, 복권, 유명 브랜드 상품, 티비, 술, 도박, 경마 등 일확천금과 한탕주의의 망상에만 몽롱하게 사로잡혀 있다면 당신이 바로 그렇게 제자리를 맴도는 사람이다. 당신의 삶이 분노할 대상임에도 분노하지 않는다면 이미 당신의 뇌는 썩어버린 것이다. 삶은 한 번뿐이다. 삶에 비굴하게 질질 끌려가지 마라. 명심해라. 당신이 분노해야 할 대상은 이 세상이 아니다. 당신의 현재 삶에 먼저 슬퍼하고 분노하면서 no라고 말하라. Say no. 그리고 당신의 삶을 스스로 끌고 나가라. 당신이 주인이다. 천재 앞에서 주눅들지 마라. 사람들은 노력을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한다. 그러면서 발명왕 에디슨이 천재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했으며 괴테는 천재라는 것은 노력의 발명이라고 하였음이 근거로 제시된다. 그렇다면 범죄들도 죽어라고 주식에 대해 공부하고 노력하면 일 년에 이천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인가? 어렸을 때는 정말 노력만 하면 그렇게 천재 비슷하게 될 수 있는 줄 알았다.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니 그런 말들은 주로 이미 일 퍼센트의 영감을 타고난 사람들이 하는 말이었고 그저 천재가 둔재들에게 조금은 미안한 마음에 당신들도 노력하면 어느 정도는 이룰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보내는 격려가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다. 모파상의 스승 플로베르는 천재, 칭찬할 필요가 없다. 그는 일종의 정신병자다 라고 혹평했지만 누가 뭐래도 천재는 우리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아닐 수 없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라. 돈은 일 퍼센트의 영감을 타고난 천재만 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카드 다섯 장을 쥐고 하는 포커판에서 나올 수 있는 카드패에는 이백오십구만 팔천구백육십 개 종류가 있다고 한다. 즉, 최고의 카드패를 쥘 사람은 약 이백육십만 명 중에 한 명이다. 하지만 포커에서 그런 카드패를 갖고 있지 않아도 당신은 이길 수 있다. 그저 포커게임에 참석한 사람들보다 조금 더 좋은 패를 갖고 있으면 된다. 그러므로 최고의 카드를 받은 잘난 사람들은 무시해라. 그들의 포커판에는 비슷한 사람들이 몰려있다. 핵심은 천재들의 이야기에 주눅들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돈을 번다는 것은 다른 보통 사람들과의 게임이지 당신보다 크게 잘난 사람들과의 게임이 아니다. 예컨대 당신이 보통 사람이라면 하버드를 수석으로 나온 사람과 경쟁하게 될 까닭은 없지 않은가. 게다가 이른바 공부 잘하고 머리 좋다는 사람들은 거의 다 학교나 연구소 혹은 법조계나 의료계 또는 유명 기업들에 있다. 이 얼마나 기쁜 사실인가. 서울대 수석 입학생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중에 교수가 돼 있었다는 보고서도 있다. 이 역시 범죄들에게는 너무나도 다행한 일 아닌가. 부자가 되는 데는 신이 내린 어떤 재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학벌도 배경도 자격증도 큰 도움이 안 된다. 부자가 되는 길을 걷고자 한다면 그것을 빨리 깨달아야 한다. 그들이 놀 때 놀지 말고 그들이 잠잘 때 잠을 덜 자고 그들이 쓸 때 덜 씀으로써 목돈을 준비하고 기회를 찾으면 된다. 그 거창한 무엇도 번쩍번쩍한 학벌도 대통령 친척과 친하게 지내는 배경도 많은 자본도 필요 없다는 말이다. 이 사실을 빨리 깨달아라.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주식이나 부동산, 가상화폐에 대해 모른다. 그래서인지 그쪽으로 떼돈을 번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귀를 쫑긋거리고 관심을 갖는다. 문제는 자기 학습을 통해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떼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의 투자 조언을 우선시하면서 따라하려고 한다는 데 있다. 대원칙, 자기가 얼마나 부자인지 보여주려고 과시하는 사람들은 절대 믿지 마라. 부동산 고수로 알려진 사람이 임장, 현장 답사, 임장 비용으로 수십 수백만 원 내라고 하는 거. 그 사람이 당신 돈으로 부자 되고 싶어 하는 거다. 실패하면 제로점으로 내려가라. 왜 큰 부자들은 하나같이 대부분 가난하였던 과거를 갖고 있을까? 어째서 중산층 이상의 가정에서 태어나 부자가 된 사람들보다는 하류층에서 태어나 큰 부자가 된 사람들의 수가 압도적으로 더 많은 것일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중요한 사실은 가난을 일찍 경험한 사람들은 가난하였던 생활 수준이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그곳으로 언제라도 되돌아가는 것을 부끄럽지 않게 생각한다는 것이다. 그들은 모두 다 날리는 실패를 당하게 되어도 제로점으로 되돌아가 재출발을 할 줄 안다. 둘째 딸이 태어났을 때 이미 나는 자가용 기사를 거느리고 있었고 아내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 나는 틀림없이 앞으로 더더욱 부자로 산다. 나는 딸들에게도 그 비결을 알려주고 싶다. 그 비결 중 하나는 낮은 곳에서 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애들이 중학교 수준이 되면 아빠가 갑자기 망했다고 말하고 거짓으로 재산을 몽땅 압류당하는 것으로 연극을 꾸미자. 그리고 판잣집으로 이사가서 단칸방 생활을 하자. 너는 파출부를 하는 것으로 하고 나는 뭐 길거리에서 노점을 하는 것으로 하면 어떨까 모르겠다. 우리 둘은 허름한 옷을 입고 매일 아침 판잣집에서 나와 숨겨놓은 진짜 집에 가서 낮에 있다가 저녁에는 다시 애들이 있는 판잣집으로 돌아가자. 물론 애들에게는 돈이 전혀 없는 듯 처신하고 등록금은 일부러 늦게 주자. 맛있는 것이 먹고 싶으면 우리 둘이 몰래 밖에 나가서 외식하고 들어가고 딸들에게는 수제비나 먹이자. 봉투 붙이는 일 같은 것도 가져와서 딸들에게 시키자. 이런 계획은 아내 반대로 인하여 실제로 실현되지는 못했고 아내는 내가 농담하는 줄 알았다고 한다. 그 대신 딸들에게 이 세상에서 대가를 얻는 방법에 대해 가르쳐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낮은 곳에서의 삶을 체험해야 나중에 경제적 문제에 부딪혔을 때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음을 나는 지금도 믿는다. 왜 자산을 갖고 이민을 간 사람들보다는 빈털터리로 이민을 간 사람들이 그 낯선 땅에서 성공하는 경우가 더 많은가? 밑바닥에서 아무것도 없이 닥치는 대로 아무 일이나 하면서 그곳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아주 낮은 생활 수준으로 살아가며 돈을 모았기 때문이다. 제로점에서 살게 되면 모든 것이 플러스의 희망으로 쌓여간다. 돈은 쌓이고 희망이 쌓여간다. 빚이 있는데도 삶의 질과 품위를 유지하려고 들면 그 빚을 갚아야 하기 때문에 돈은 쌓이지 않고 희망은 갉아먹힌다. 그것이 절망이다. 내가 말한다. 경제적으로 실패했다면 저 아래 낮은 곳으로 내려가라. 체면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그 체면에 흠집을 내라. 출발점을 저 낮은 곳에 다시 그어라. 당신이 놓치려고 하지 않는 생활 수준이라는 것을 지워버리고 새로운 출발점, 무에서 근근히 살아가면서 돈을 모아라. 그러면 돈이 쌓이게 된다. 이것이 실패로부터 탈출하는 비결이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흔히 사람들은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하고 모든 것을 잃었다면 당연히 절망하여 자살할 것 같은데 그런 이유로 인해 자살하는 사람들보다는 건강하고 탱탱한 몸을 갖고 있음에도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건강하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데도 왜들 그렇게 죽으려고 하는 것일까?
몸이 건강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갖게 되어 고민 끝, 절망 끝, 행복 시작이 되는 것은 아니다. 어느 독자에게 프로 과외 선생이 되는 쪽으로 삶의 방향 전환을 권유했던 적이 있다. 일요일이건 공휴일이건 쉬지 말라고 했다. 그가 내 지시대로 몇 개월을 하다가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쉬고 싶다고 했을 때 내가 한 말은 엄살 떨고 있네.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였다. 일 년 정도 지나 피곤함에 쓰러져 며칠 동안 병원에 있었다는 메일을 받았을 때 내가 한 말은 당장 종합비타민 두 알 먹어라. 돈도 좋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지 않느냐는 그의 말에 내가 한 말은 이랬다. 그 잘난 건강을 가지고 있었을 때 너는 당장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지 않은가. 자살하는 사람들 중 구십구 퍼센트는 건강한 몸을 갖고 있으면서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 그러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철저하게 제때 찾아 먹어라. 차가운 샌드위치라도 제때 먹기만 하면 죽지 않는다. 내가 그에게 한 달에 하루는 푹 쉬어도 좋다고 한 시기는 그의 예금액이 이억 원을 넘어가기 시작했을 때였는데 메일을 주고받은 지 이 년이 채 안 된 시기였다. 나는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육체를 혹사시키라는 말이 아니다. 육체는 한계가 분명 있다. 때문에 적절한 휴식이 필요하다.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니니까 말이다. 하지만 두뇌 활동에는 그런 한계가 없다고 나는 믿는다. 휴식 삼아 영화를 보건 음악을 듣건 뭘 하건 간에 두뇌는 생각을 멈추지 않는다. 내가 피토하듯 하라는 것은 어느 한 분야에 정신을 계속 집중시키면서 두뇌를 계속 사용하라는 뜻이다. 물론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그렇게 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그러나 엄살은 부리지 마라. 아주 어릴 때부터 나는 잔병치레가 많았고 큰 병도 몇 번 앓았던 경험이 있다. 내가 이십 대부터 사십 대 초까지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계속 뭔가를 읽고 배워나갈 수 있었던 것은 신체 리듬을 유지하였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오늘 밤에 읽어야 할 책이 있다면 나는 절대 술을 마시지 않는다. 일요일에 등산이니 뭐니 하면서 몸을 극도로 사용한 뒤 월요일에 출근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육체의 리듬을 깨는 일은 토요일에 할 것을 권유한다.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건강이 최고다라는 말에서 피난처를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선 그 노력의 결과가 즉각 가시적으로 나타나지 않기에 기쁨을 즉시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해법은 무엇인가? 첫째, 가시적 결과를 외부에서 찾지 말고 내부에서 찾아라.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 수준에 스스로 흡족할 때까지 공부하고 노력해라. 스스로 얻게 되는 뿌듯함, 내가 여기까지 알게 되었구나 하는 벅찬 기쁨, 이런 것들을 소중히 여길 때 스트레스는 사라진다. 둘째, 쉬고 싶은 이유를 생각해라. 당신이 허약 체질이라도 재미있는 컴퓨터 게임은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이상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재미를 느끼는 데다가 육체적 에너지의 손실이 크지 않고 두뇌를 사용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자기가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를 스스로 파악해야 할 것이다. 재미를 느끼기만 한다면 스트레스는 더 이상 주어지지 않는다. 셋째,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반드시 주어진다는 것을 믿어라. 보상의 수레바퀴는 천천히 돈다. 가속도가 붙기까지는. 넷째, 긴장감을 잃지 마라. 전쟁터에서 식사도 제때 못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는 병사들이 건강을 해쳐 죽었다는 말 들어본 적 있는가? 이것 아니면 죽는다는 긴장감 때문에 그럴 틈이 없다. 제 아무리 몸이 아파도 점호 시간에는 정신이 번쩍 든다는 것을. 결국 모든 것은 당신 정신 상태에 달려있다는 말이다. 그래도 당신은 여전히 육체의 건강을 우선으로 친다고 아무도 안 말린다. 그러나 그 튼튼한 몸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 그 육신의 존재 이유를 한 번쯤 생각해보면 어떨까? 그저 오래 살기 위해서? 내 학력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 학력, 어느 수준까지 공부했는가? 학벌, 일류대학을 나왔는가? 학력은 있는데 학벌이 떨어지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학벌이 중시되는 집단은 가능한 한 멀리해라. 한국 사회에서 학벌과 학력은 파벌을 만드는 구심점이 되며 당신을 환영하지 않는다. 학벌이 신통치 않으면 학력이 아무리 좋아도 일단은 제쳐진다. 학벌 쟁쟁한 인사권자들이 이류대 졸업자들의 서류들을 거들떠볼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말이다. 이 사실을 모르면 일류학벌로 기를 쓰고 일류학벌 집단에 들어가려고 애쓰다가 좌절하거나 그 집단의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해서 들어간다고 해도 외톨이 신세가 되고 만다. 자기 자신은 스스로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자신해도 학벌로 만들어진 학연의 벽을 뚫기란 쉽지 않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다니나 마나한 대학을 그것도 대학원까지 기쓰고 다니면서 취직 걱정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해가 가지 않는다. 자, 그렇다면 학벌이 약한 사람이 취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천구백구십팔 년 초 외환위기로 온 나라가 풍비박산이 나면서 취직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웠던 시절, 내가 경영한 외국 법인에서 신입 여직원들이 필요해서 이른바 일류대 취업실에 공고를 부탁했던 적이 있다. 제출된 이력서 중에는 내가 학교 이름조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한 지방대 졸업자가 한 명 있었는데 영어나 컴퓨터 모두 상당한 실력을 객관적으로 갖추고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흥미를 느껴서 면접 대상자에 포함시켰다. 그리고 면접에서 나는 그 지원자에게 물어보았다. 일류대 출신이 아닌데 어떻게 이력서를 제출할 수 있었는지를. 그녀의 대답은 이러했다. 저는 지방대 출신이지만 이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은 일류대 졸업자보다 더 많이 갖추어 왔다고 자부합니다. 그러나 지방대 출신에게는 면접 기회조차 안 주어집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서울로 밤기차를 타고 와서 서울의 유명 대학교 취업 게시판들을 살펴보고 이력서를 제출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그녀의 채용을 결정했으며 다른 면접 대기자들은 만나보지도 않았다. 그런데 웬걸 그녀는 더 좋은 회사에 취직이 결정되어 내 회사에는 나오지도 않았다. 학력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나의 경험담을 말해보자면 군 제대 후 우여곡절 끝에 중학교 일 학년을 가르치게 되었다. 높은 보수를 받으려면 고등학생을 가르쳐야 했고 영어 실력이 필요했다. 당시 나는 대학생도 아니었고 영어도 못했다. 하지만 영어를 전공으로 하는 대학생들이 하루에 두 시간씩 사 년간 공부한다면 도사가 된다는 말을 우연히 듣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 하루에 두 시간씩 사 년? 하루에 네 시간을 하면 이 년? 여덟 시간이면 일 년? 열여섯 시간이면 육 개월? 열여덟 시간이면 육 개월도 안 걸린다는 말인데 한번 미쳐보자. 그 기간 동안 나는 몸을 움직이면 피곤해지고 밥도 많이 먹게 되어 졸음이 오게 되므로 외출이나 목욕도 하지 않고 오줌통에 소변을 보고 하루에 두 끼를 최소량만 먹으며 혼자서 영어에 미쳤고 오 개월 후 치른 첫 토플에서 오백칠십 점 이상을 받았다. 얼마 후 나는 그 점수를 갖고서 미 팔 군에 있는 미국 대학 분교에 들어갔고 그 점수를 학부 형들에게 보여주면서 고삼 학생도 가르칠 수 있었고 토플 점수를 계속 올려나갔으며 닥치는 대로 갖가지 분야를 공부하였다. 지금 생각해보면 누가 미 팔 군 내에 있는 대학 분교를 알아준단 말인가. 학력이 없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잘못은 일을 배우려 하지 않고 돈을 쫓아다닌다는 것이다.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일은 절대 하지 마라. 예를 들어 대리운전은 제 아무리 수입이 좋아 보여도 시간당 인건비는 많이 챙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길게 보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이다. 그러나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들다면, 빚이 많다면, 땡전 한 푼 없다면 그 일을 해라. 컨베이어 벨트 앞에 서 있는 일이라도 해야 한다. 그렇게 해서 종잣돈을 악착같이 모아라. 그러고 난 뒤에는 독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을 배워라. 봉급이 적더라도 기쓰고 그 일을 해라. 거기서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학력이나 학벌이 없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라. 학벌이 신통치 않다면 해결책은 단 하나이다. 이 사회에서 일하는 데 있어 필요한 칼과 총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것들을 갈고 닦아라. 일상에 쫓겨 시간이 모자란다면 과감히 육 개월 이상을 그 일상에서 벗어나라. 어딘가에 틀어박혀서 누구와도 만나지 말고 배우고자 하는 분야에 백 퍼센트 미쳐라. 밥 먹는 시간도 아깝게 생각해라. 많이 먹으면 졸음이 온다. 라면 한 개도 많다. 그냥 씹어 먹어라. 그러고는 스스로 독립하거나 중소기업 같은 작은 조직에 들어가는 것이 좋다. 사람들이 알아주는 좋은 회사라는 곳에 다니지는 못하겠지만 일 전체를 배우게 되며 길거리 지식을 얻게 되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극복해야 하는 것은 체념과 게으름이다.
학벌이 좋건 나쁘건 부자가 되려면 세상 사람들이 돈을 놓고 벌이는 게임을 충분히 이해해야 한다. 그 게임에 대해 문외한이라면 아동도서 펠릭스는 돈을 사랑해 같은 쉬운 책부터 읽어보라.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자기를 위한 투자에 사용하라. 학벌이나 학력이 없어 성공하지 못한다는 말은 게으른 사람들의 핑계일 뿐이다. 부자가 되려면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가? 예전에 미국 경제 잡지 포브스가 발표한 내용을 보면 세계 사백 대 거부 가운데 오십팔 명은 대학을 가지 않았거나 중퇴했다. 그러나 이들의 재력은 평균보다 훨씬 많았으며 미국 동부의 사립명문대 아이비리그 출신자들보다 평균 두 배가 더 많았다. 즉, 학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벌었다는 말이다. 재미있는 것은 학력과 학벌이 화려한 사람들이 들어가고자 애쓰는 회사들이 대부분 학력이 짧은 사람들이 만든 회사라는 점이다. 이 사실은 부자가 되려면 학교 공부를 하지 말라는 뜻일까? 헛소리하지 마라. 특출한 능력과 노력이 따로 없는 한 학교 공부를 너무 안 하면 아예 기회가 박탈되어 실업자가 될 가능성이 확률적으로는 더 높다. 초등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던 에디슨은 학교 무용론을 직접 실천하고자 자기 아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았는데 그 아들은 나중에 사기꾼이 되어 감옥살이도 하였고 평생 비참하게 살았다고 한다. 부모들이 자녀에게 공부하라고 닥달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일반적인 봉급 생활자보다 돈을 더 잘 버는 전문 직업을 가지려면 갖가지 자격시험을 잘 치러야 하므로 공부를 잘해야 하고 좋다는 직장 역시 좋은 학교를 나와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학교 공부 자체를 잘한다고 해서 또는 오래 공부하였다고 해서 경제적 수입이 언제나 정비례하는 것은 전혀 아니다. 학교 교육을 무시한다면 사회로부터 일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 확률적으로는 실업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 한때 여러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능력만 보고 채용하겠노라고 선언했지만 도대체 그 능력이라는 것은 일을 시켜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학력과 학벌을 보는 쪽으로 되돌아갔다는 점도 기억해라. 학력이 높거나 학벌이 좋으면 능력마저 뻥튀기 시킬 수 있다. 예컨대 수년 전 어느 고교 졸업자가 화려한 학벌과 경력의 경제분석 전문가로 위장하여 책도 쓰고 티비에도 등장하고 재벌 회장들에게 정기 브리핑까지 하면서 유명 인사가 되었으나 모 기업체에 스카우트되는 과정에서 우연히 학력이 들통난 경우가 있었다. 능력이 있어도 학벌이나 학력이 없으면 인정받기 힘들며 능력이 없어도 학벌이나 학력이 있으면 일단은 숨을 수 있다. 학력이 높고 학벌이 좋을수록 인맥 형성이 손쉽다. 기업체에서 원하는 사람은 수익을 창출해내는 사람이고 문제 발생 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소지자다. 학벌이 좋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친구들의 도움을 받기가 쉽다. 이것은 사업이나 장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다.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신입생을 뽑을 때 지역과 인종을 고려하는 이유 역시 학생들이 서로의 다양성을 배우고 졸업 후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다. 즉 휴먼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다. 특히 고등학교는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하다. 어떤 이득을 위해 만들어진 친구 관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우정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세월이 흐른 뒤 만나도 거리낌이 없다. 제 아무리 지위가 높은 친구라 할지라도 고교 동창이라면 전화를 걸 수도 있고 찾아가 만날 수 있다. 대학 동창들은 전공이 비슷하다 보니 사회 진출 이후 교제의 폭이 넓지 못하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건 학부모들이 자녀를 일류 중고등학교에 보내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외국에서 고등학교와 대학을 나오게 되면 한국에서의 인맥은 아주 약하게 된다. 빌 게이츠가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연설한 인생의 법칙 중 마지막 법칙, 공부만 하는 바보를 잘 대해라. 나중에 그 바보 밑에서 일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라는 말은 그래서 진리이다. 기억해라. 일자리를 주는 집단에서의 일차적 잣대는 학력과 학벌이다. 가난에서 탈출하여 경제적으로 잘 살고 싶고 공부에 소질이 있으면 반드시 일류대에 들어가 돈과 관련된 분야를 공부하고 환경이 허락한다면 공부를 더욱더 오래 많이 해서 그 분야에서 최고의 학력과 학벌을 갖추어라. 그렇지만 명심해라. 좋은 학력과 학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첫 출발점에서 폼나게 설 수 있으며 가난에서 쉽게 탈출할 수 있다는 뜻이지 자동으로 부자가 되는 길이 열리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이다. 왜냐하면 그 출발점에는 비슷한 학력과 학벌 소지자들이 다 같이 경쟁자로 서 있기 때문이다. 초등학교만 나온 어떤 사람이 고생 끝에 거대한 전기회사를 설립하였고 사원 모집 공고를 냈다. 초등학교만 나온 다른 사람이 사장 역시 초등학교만 나왔다는 사실에 용기를 얻어 그 회사에 입사 지원서를 냈다. 하지만 서류에서 불합격 처리되었다. 이에 화가 난 그는 회사 사장을 방문하여 항의했다. 저는 초등학교만 나왔습니다. 사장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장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초등학교만 나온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사람의 능력이 학력과 비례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당신이 에디슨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고 기다릴 시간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결국 우리는 일차적으로 검증된 사람을 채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에서만 이런 것이 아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일류대학을 나오면 이른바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다. 기득권 사회에서 학벌을 중시하는 이유는 그것 말고는 일을 잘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가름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당신이 고등학교나 대학에서 공부를 잘 하지 못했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결코 없으며 창피해할 필요도 없다. 학벌이 낮다고 해서 살아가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으며 학벌이나 학력 이외의 방법으로 부자가 되는 데 역시 전혀 어려움이 없다. 지금까지 데이원 출판, 세이노 지음, 세이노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자 되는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